호피가 빠질 수가 있나? 어, 럭셔리 사모님한테는 맞죠 언니들? 저 호피 많이 좋아합니다 언니들. 가방도 있고 맞죠? 시리즈별로 언니들 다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런 아이템 언니 잘못 입을 때게 무겁거든. 어, 제일 중요한 건 또 있어 보여야 되거든. 제일 중요한 거는 맞죠? 또 가격도 좋아야 되거든요. 따셔야 되거든요. 어, 잘 입어져야 되거든요. 요 모든 게 박자가 다 맞다고 보시면 될 거고, 저희가 지금 언니들 트렌드에 맞게끔 입고를 했기 때문에 어떻다, 옷을 입으면 보들보들하게 이게 느낌이 막 그냥 언니들 어 실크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. 하나를 사면 제대로 산 거를 사면 외출복도 되고 그냥 입는데도 다 예쁘다고 그래요 언니들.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 입고 어떻다 십이월 달 일월 달에 뭐야 나 놀러 갈 때 다 입었는데 자꾸 해봤습니다. 자, 체형 커버 내, 내 다리가 오자다. 어, 하체 비만이다. 괜찮아요 괜찮아요. 제가 커버 다 해드립니다. 옷이 일단 너무 가벼워. 어, 입은 거 같지도 않아요. 위에도 그렇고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 연말연시 멋스럽게 제가 베스트 일 위로 제가 만들어 버리겠습니다.